옛날 그죠? 그냥 그거 하니까 시장을 다각화해야 된다 이런 <laughs> 이야기 하는데, 자, 여러분 오늘 슈드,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는 ETF 상장지수 펀드가 미국의 제1등 증권회사인 찰스슈왑이 만든 슈드입니다. 성장 배당주. 이게 이제 지금 주가가 좀 빠져가지고 서학개미들이 가장 많이 찾는 슈드가 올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굴욕적입니다. 돈이 많이 빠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서학개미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성장 배당주가 올 수익률이 마이너스인 겁니다. 사람들이 속이 상하겠죠. 올해 미국의 S&P 500 지수가 8.3% 성장했는데 이런 슈와브 US Dividend Equity가 0.23% 하락했으니까, 그러니까 실망한 사람도 있고 돈을 빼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아마 이제 이 구성이 에너지주하고 헬스케어 주식이 많은데 이 주식들이 이제 이번에 힘을 못 쓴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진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서학개미 토픽에서 골칫거리로 돈이 많이 나갔네요. 돈이 그래서 ETF에서 유출이 된 겁니다. 서학개미들의 토픽인 미국 배당 성장 상장지수 펀드가 올해 들어 부진을 거듭하고 있는데 이걸 그대로 여러분들 벤치마킹해가 한국에서 상장시킨 게 미래에셋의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인데 이건 이제 환차손 원달러 환차손이 있고 해가지고 올해 6.5%나 빠졌네요. 환차손이 겁나네요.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주식입니다. 이 보시죠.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것이 두 개가 레버리지 상품입니다. TQQQ 나스닥 3배 먹는 겁니다. 3배를 주장하는 레버리지 상품 엄청나게 위험한 거죠. XOXL 반도체 산업지수를 3배로 주장하는 레버리지 ETF입니다. 이걸 두 개를 제외하게 되면 한국에서 오리지널 미국 ETF 상장지수 펀드의 1등이 QQQ입니다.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거. 그 다음에 SCHD 슈드 성장 배당주가 2등입니다. 그 다음에 미국의 S&P 500을 이런 그냥 추종하는 SPY 그다음에 이제 미국 전체 주식시장에 연동되는 VTI 뱅가드 상품, 그다음에 QQQM, QQQ 하는 회사가 만든 운용수수료가 좀 싼 0.15%일 겁니다. QQQ는 0.30%. 아주 다 좋은 상품들입니다. QQQ, SCHD, SPY, VTI, QQQM. 그럼 이제 오늘 방송 보시는 분들이 아니 공 박사님 그러면 이 중에 하나만 고르면 됩니까? 그렇게 하면 제가 조언을 드릴 수가 있죠. SPY 대신에 500개 회사 대신에 250개에 투자하는 SCHG, 여기 슈드 대신에 equity가 이게 D 대신에 dividend 대신에 그로스가 들어가는 찰스 슈왑이 만든 SCHG가 SPY보다 수익률이 항상 높죠. 500개 투자하기보다도 500개에서 250개 추려가 투자한 게 더 낫다는 거죠. S&P 500을 투자할 때는 SCHG를 하시고 그다음에 나스닥을 이름 추종하는 것을 내가 상장지수펀드를 투자해야겠다. 그러면 QQQ 대신에 맨 밑에 있는 QQQM을 하면 되죠. 왜냐하면 똑같은 상품을 담는데 QQQ는 수수료가 0.30%고 QQQM은 수수료가 0.15%니까 0.15%나 아니면 0.20% 그래도 뭐 0.10% 정도 남으니까 QQQM을 하는 게 낫겠죠. 그렇게 여러분들 그냥 사놓으면 되는 거죠. 이제 투자를 할 때 세 가지를 물어봐야 되죠. 가능한 원금을 보존하면서 배당을 받아 가지고 계속 재투자를 해서 복리 효과를 누릴 거냐. 그게 질문 1번입니다. 그러면 슈드 상품을 고를 수가 있죠. 나는 뭐 원금 보존이나 배당금에는 관계가 없고 10년 한 20년 30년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할 거니까 계속해서 성장하는 주식에 투자해야겠다. 그럼 미국의 기술주를 투자하는 겁니다. 개별 기술주를 투자하기가 위험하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QQQM 같은 걸 투자하면 되는 거죠. 그거보다 조금 더 공격적으로 투자해야겠다. 그렇게 하면 기술주 섹터에 대한 ETF 상장지수 펀드인 XLK 이런 데 투자하면 되는 거죠. 나는 배당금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가능한 원금이 보장되면 좋겠지만 그러면 리츠 회사나 이런 데 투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방향이 명확해야 되죠. 방향이. 나는 원금은 배당은 필요 없고 계속 성장하는 주식에 투자할 건지, 아니면은 원금을 가능한 보존하면서 원금에서 나오는 배당금을 받아가지고 계속해서 주식을 불려나갈 건지. 그러면 슈드도 괜찮죠. 성장 배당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보시면은 이게 슈드의 이름들 하고 경쟁사를 한번 총수익률을 그려본 겁니다. 이게 슈드입니다. 5년을 운영했을 때 1.4배 정도 자산이 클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SPY, S&P 500을 추종하는 상장지수 펀드를 구매하게 되면 5년 지나면 자산이 1.89% 여러분들 늘어나는 겁니다. 나스닥을 이름 추종하는 QQQ를 사게 되면 자산이 2.1배 정도 늘어나는 겁니다. XLK 기술주 섹터에 특화된 상장지수 펀드를 사게 되면 2.13배 정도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확연하게 이렇게 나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통계입니다. 통계. 통계인 겁니다. 통계. 이렇게 이러면 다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지금 이제 배당이 3.83%가 주고 그다음에 운용수수료가 0.66%니까 굉장히 싼 상품입니다. 그 이제 3.83%가 나오면은 그냥 그걸 받아 이러면 계속 슈드를 사든지 아니면 다른 회사 주식을 사든지 간에 계속 투자하면 되는 겁니다. 너무 낙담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한 1년 정도 여기 보시게 되면은 5년 운용을 하게 되면은 눈 딱 감고 이런 나스닥 상장지수펀드에 투자하게 되면은 원금 2배 정도는 불릴 수가 있는 겁니다. 5년 지나면은 2.11배. 기술주 섹터의 상장지수펀드를 투자하게 되면 2.33배 정도 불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슈드에 투자하게 되면 1.4배밖에 못 불리는 겁니다. 그렇지만 배당을 받아가 또 배당에 투자할 테니까 더 늘어나겠죠. 이렇게 여러분들 재산을 불려갈 수가 있는데 예금 적금에 넣어놓으면 안 되는 거죠. 사람들이 다 이제 낙담해가지고 슈드가 이런 끝난 모양이다 이렇게 하지만 전문가들 가운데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지금 시장이 로테이션 되기 전에 지금 구매할 시간입니다. 이게 언제 나왔습니까? 8월 6일 날 누가 올렸네요.
근데 슈드가 여러분들 좀 침체될 수밖에 없는 게 구성 자체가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에너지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겁니다. 에너지 주식이 여러분들 올해 굉장히 힘을 못 쓴 겁니다. 그리고 경기 방어주인 소비재를 많이 갖고 있는 겁니다. 기술주가 이런 올해 시장을 주도했기 때문에 에너지, 경기 방어주, 헬스케어도 여러분 이번에 비실비실했죠. 이렇게 되니까 주가가 여러분들 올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상품 자체가 여러분 이렇게 기술주가 주도하는 시대에서는 빛을 보기가 어렵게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슈드는 기본적으로 경기 방어주 위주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이 보시면은 쉐브론이 뭐 큰 핵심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코노코 필립스 4.25%, 시스코 4.21%, 펩시콜라 4.19%, 이건 담배였습니다. 알트리아 그룹 4.17%, 이건 헬스케어, 아비비 4.11%, 홈데포 4.07%. 주가가 이런 크게 성장세를 그릴 수 있는 그런 주식은 아닌 거죠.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분야를 보나 그다음에 10개 여러분들 여기 회사가 103개 정도 투자했는데 탑10 여러분들 보유 주식을 보게 되면 그렇게 고성장할 수 있는 건 아닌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공 박사님은 여기 투자하겠습니까? 나는 투자 안 하죠. 슈드에. 왜냐하면 내하고 취향이 다르니까. 나는 배당을 받는 것보다 이런 성장하는 것을 좋아하니까. <laughs> 그래서 이런 공병호 TV가 성장하는 방송이지 않습니까? 투자도 본인이 취향이 있거든. 취향이. 저는 배당 같은 데는 별로 관심이 없고 성장하는 기업, 오로지 성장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거죠. 그게 사람이 다 취향이. 그래서 이러면 오늘 세 가지를 질문 던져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배당금으로 안전적으로 재투자할 거냐, 배당금 관계없이 그냥 성장만 할 거냐, 원금은 가능한 보존되었으면 좋겠지만 보존 안 되더라도 그냥 배당금을 좀 넉넉하게 받았으면 좋겠냐. 여기 세 가지 방향에 따라서 투자 방향이 근본적으로 달라지는 겁니다. 투자 방향이. 저는 두 번째를 좋아하죠. 원금 보존이고 배당금에 관계없고 무조건 세월 가며 성장해야 된다. 본인이 갖고 있는 인생에 대한 키워드나 투자에 대한 것이 다 비슷한 거죠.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성장 배당주인 슈드가 이름도 굉장히 역사가 오래돼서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런 주식입니다. 상장지수 펀드이기 때문에 여러분 가운데 슈드 투자를 좀 망설이신 분들은 오랜 기간 동안 배당이 검증된 경기 방어주 보유 비중이 높습니다. 부도가 나거나 이럴 염려는 없는 거죠. 투자자는 4% 내외의 안정된 배당금으로 재투자를 통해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이름 슈드 투자가 갖고 있는 본래의 특성입니다. 총수익 극대화를 위한 상품 위험관리라는 측면을 중시한 투자입니다. 고성장만을 추구한다면 나스닥의 QQQM이나 기술주의 XLK나 FTC, 반도체 XXQ나 SMH 등을 선택해야 됩니다. 성장, 나는 취향당 성장만 여러분들 굉장히 비중을 둔다. 그렇게 하면 이런 제품들에 투자를 하는 것이 옳다는 거죠. 슈드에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고배당만을 추구한다면 부동산 신탁인 리츠나 그다음에 business development company, 돈을 빌려주는 BDC나 이런 데 투자하게 되면 7에서 10% 정도는 벌 수 있겠죠. 근데 실적 악화가 되면은 배당이 끊길 수도 있고 원금이 손실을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딱 리스크를 얼마만큼 안고 본인 취향에 맞는 주식을 투자할 거냐, 그 부분에 맞춰 가지고 투자를 하면 좋겠죠. 배당주가 그러면 나는 뭐 원금이 조금 까지는 한이 있더라도 연 7% 8% 정도 배당을 받는 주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뭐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배당주는 부동산 신탁주, 리츠, 비즈니스 개발회사, business development company, 그다음에 에너지 인프라 회사, 그다음에 뭐 브리티시 타바코나 이런 담배회사, 알트리아, MO, 그다음에 아메리칸 타바코, BTI 이런 회사들은 대개 한 8% 이렇게 줄 겁니다. 7에서 8% 정도. 그다음 비즈니스 회사들 중에 비교적 믿을 만한 회사가 ARC, RS, 이 부동산 신탁 중에 에널리 캐피탈 매니지먼트는 이런 회사들은 모기지 리츠 회사인데 조금 조심을 해야겠죠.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이 투자에 대한 그런 영역이 계속해서 이제 많이 배당주를 <laughs> 넘어가지고 슈드.